자, 오늘은 계륵이라는 흥미로운 고사성어 이야기를 해볼까요? 삼국시대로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. 유비가 익주를 차지하고 한중까지 평정한 뒤 위나라의 조조와 대치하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이 전쟁이 생각보다 길어지기 시작했어요. 몇 달이 지나도록 승부가 나지 않자 양측 모두 지쳐가고 있었죠. 유비 군대는 제갈량의 철저한 준비 덕분에 식량과 보급이 풍부했지만 조조 군대는 사정이 달랐습니다. 병참을 소홀히 한 탓에 내부 질서가 무너지고 탈영병까지 속출해서 공격도 수비도 제대로 할 수 없는 난처한 상황에 빠졌죠. 어느 날 한 참모가 후퇴해야 할까요? 라고 묻자 조조는 닭고기를 뜯으면서 닭갈비 하고 중얼거렸습니다. 그게 전부였죠. 그런데 이 말을 듣고 주부 양수가 갑자기 철수 준비를 서두르기 시작했습니다. 다른 참모들이 놀라 무슨 일입니까? 라고 묻자 양수는 이렇게 설명했어요. 닭갈비는 먹으려고 해도 얼마 안 나오고 그렇다고 버리기도 아까운 거잖아요. 승상께서 한중을 바로 그런 상황에 비유하신 겁니다. 곧 철수하실 거라고요. 정말 그랬을까요? 다음 날 조조는 과연 철수 명령을 내렸습니다. 이렇게 계륵은 버리기도 아깝고 가지기도 곤란한 상황을 의미하는 고사성어가 되었습니다. 여러분의 인생에서도 계륵 같은 순간이 있나요?